제주도에는 네모가 있다.
자, 한성주 씨. 명제 끝나자마자 이건 너무 쉽잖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들은 아닙니다. 하루방, 돌, 여자, 바람, 해녀 뭐 이런 것들 아닙니다.
예. 아닙니까? 예.
제주도에는 남자 해녀가 있다. 우리 해녀는 여자로만 생각하잖아요.
남자 해녀가 있다.
흔들린다, 흔들려.
아, 그래서 해녀가 요즘 말이 안 돼.
아니.
해남이 있다 하면 되잖아.
아, 그래. 제주도에
제가
예.
지금 이런 분위기로 정답을 맞출 수 있는 명제를 내고 뭐 모든 걸 걸겠다 뭐 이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면 질문.
네.
네.
육지에는 있죠?
육지에도 있어요.
아니, 육지에 있죠.
육지에도 있는데.
아, 그러니까 그런 얘기죠. 육지에는 당연히 있는데.
네, 육지에는 당연히 있어요.
제주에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힘든 거.
그렇죠. 원래 제주도에도 있는데, 그러니까 육지에도 있고, 뭐 제주도에 있고, 뭐 우리나라 뭐 전역에 어느 지역에 가나 있어요.
힌트를 주려면 제대로 주든가.
있는데 제주도에 있는 이것은 특별해요.
네. 네.
아, 저 힌트를 좀 더 줘봐요.
더 드려볼까요?
예.
몇 글자예요?
몇 글자냐면요. 제가 정답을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음절이네요.
아!
여섯 글자.
관광 모노레일.
응?
그러니까 기차인데 왜 모노레일 한 줄로 해서 샤 이렇게 만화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가는 이렇게 제주도 이렇게 그 관광단지 이렇게 볼 수 있는 놀이공원 가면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그런
그럴듯하다. 근데 제가 알기로 아직 그런 거 아직 제주도에 없어요.
없어요. 그거.
아!
어!
왔다 왔다.
왔어요?
공익근무요원.
가라 그래 빨리. <laughs> 가라 그래. 왔으면 가라 그래. 제주도에는 네모 있다. 사투리. 지금 잘 모르시겠죠?
빠져보자고요.
제주도에는 사투리 통역원이 있다.
빠져보자고.
이건 화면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스펀지 게시판을 통해 들어온 제주도 사투리 통역원에 관한 제보. 직접 날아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제1의 관광지 제주도. 이색적인 풍경만큼 사투리도 독특하지만 통역원까지 필요할까요? 사투리 통역원이 근무한다는 통신회사의 고객 상담센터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주도 사투리를 이렇게 쉽게 알아듣고 말할 수 있는, 구사할 수 있는 그 상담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한번 사투리 통역 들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정확히 표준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사투리로 하는 경우에는 보통 10분 중에서 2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보통 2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그거를 저 이름으로 돌리전이거든, 맛이.
아, 고객님 이름으로 하신다는 말씀이십니까?
예. 예, 필요한 서류가 뭐 있을까?
제가 그러면 고객님, 저희 쪽에서는 지금 확인이 곤란하시겠고요.
예. 아, 무슨 씨, 무슨 안 됩니까? 우리 전날, 걔네 집에 가서 헐꺼주게.
사투리 통역원이란 사투리 상담 내용을 정확히 알아듣는 일이었습니다.
예, 지난 10월 달에 저희 콜센터가 전국적으로 통합 운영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주 콜센터도 전남 본부와 흡수되도록 되어 있었는데 저희가 그 상담 녹취록을 이렇게 그 본사에 보냈는데
바로
여보세요?
네, 고객님.
그 문제의 녹취록입니다.
아이, 어제도랑 고제도 이 전화가 원 불통된 잘 알아먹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고 원 신경질 난 안 됐구다게.
23일부터 걸로 되어 있는데요.
아, 검사 딴 오늘 안 검사하겠습니다.
발신번호 표시되는 그 기계가 조그맣한 거 있는데.
나가 그 사람들아 이미?
아니, 그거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못 받으셨습니까?
진짜 모르겠다.
아니.
본사에서 도저히 번역이 어렵다, 해석하기 어렵다.
진짜 모르겠다. 전혀 못 알아듣어요. 전혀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제주에 독자적으로 콜센터를 운영하도록 그렇게 결정되었습니다. 물론 타 지역에서도 물론 제주도 사투리를 배우면 되겠죠. 하지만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제주도 사투리 얼마나 어려운지 지금부터 듣기 능력 평가를 실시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봐요.
대학 입학 전까지 자신의 고향에서 살았던 각 지역의 대학생들을 2명씩 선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같이 해보세요.
듣기 평가죠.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제주 지역 사투리를 듣고 이해하신 대로 적어주십시오. 문제는 두 번씩 들려드립니다. 1번.
난이도
하.
아이, 어제도랑 고제도 이 전화가 원 불통된 잘 알아먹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고 원 신경질 난 안 됐구다게.
대충은 알겠네요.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 어제도랑 고제도 이 전화가 원 불통된 잘 알아먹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고 원 신경질 난 안 됐구다게.
중국
하지도 못하고 걸지도
진지하게 그 뜻을 적는 학생들, 과연 제대로 알아들었을까요? 경상도 학생의 답안입니다.
아이, 어디서 온 전화인지 불통이라서 알아듣지도 못하겠군. 신경질이 난다.
조금 비슷합니다. 전라도 학생, 이렇게 들었습니다.
어제 혼란스러워서 아무것도 못했다.
택도 없는 답입니다. 충청도.
충청도와 전라도 사람들이 제주도 사투리를 알아듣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해서 화가 난다.
이렇게 되면 정말 화가 나죠.
2번.
예, 고지는 너는 노란 반에 저 시에서 고체 사주 이거 무통신 가불고 이거 온 전나가 온 불통된 어디 시에 어떨 알아보지는 말 하나도 못 알아먹고 못하고.
자, 난이도 중입니다.
어려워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같이 평가 받아보세요.
예, 고지는 너는 노란 반에 저 시에서 고체 사주 이거 무통신 가불고 이거 온 전나가 온 불통된 어디 시에 어떨 알아보지는 말 하나도 못 알아먹고 못하고.
난감해하는 타 지역의 학생들에 비해 여유 있는 제주도 학생들의 답안은 이렇습니다.
고치는 사람이 하는 말이 시외에 나가서 고쳐야 한다고 가버리고 시외에 나가 고치려 해도 말을 알아듣지 못해 속상해 미치겠습니다.
정확합니다. 전혀 다른 의미로 들었던 충청도 학생.
제주도에 오는 사람들이 제주도 사투리를 하나도 못 알아듣는다.
이번에도 엉뚱합니다. 경상도 학생.
예, 난 하나도 못 알아먹고 그렇다.
네, 못 알아먹으신 것 같군요.
3번.
제일 어려운 문제입니다.
연락처, 예. 연락처 가면 되고.
연락처, 연락처.
무슨 연락처, 연락처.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연락처, 예. 연락처 가면 되고.
연락처란 말은 확실히 들리는데 문제는 그 뒷말.
직업권?
먼저 제주도 학생.
연락처, 연락처가 뭐예요?
정확한 제주도 학생. 그러나 다음 경상도.
연락처, 연락처 한번 줘봐.
완전 동문서답입니다. 다음 강원도.
연락해라.
절대 전화 안 옵니다.
몇몇 조사를 제외하고는 거의 못 알아듣겠습니다.
그냥 상상력을 발휘해서 막 썼던 것 같아요.
제가 제주도 한 지 한 8년 정도 됐거든요. 아마 오래됐구나 느꼈어요.
그렇게 하여서 되겠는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주어는 사음절로 할 수 있어요. 경행대카. 거기에다가 육지부에서는 거의 이제 없어져 버렸죠. 15세기 국어라든가 변천 과정에 있는 고어들이 계속 지금도 쓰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표준말은 못하는 걸까요? 사투리로 고장 신고를 한 지역으로 따라가 보았습니다.
제주 남단에 위치한 양덕면 덕수리.
전남에서 왔다.
이 동네에 저 서울말 전혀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
서울말 못하는 사람 하주게.
하주게.
아예 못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하주게. 늙은 할망들에서 다.
전화가 어떻게 안 되십니까?
사투리만 쓰신다는 어르신들. 그렇다면 젊은 세대들은 어떨까요?
소리가 안 나와면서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일단 사투리를 못 쓰게 하니까 그런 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린애들 보면은 표준어를 쓰고 그러더라고요.
그 사투리를 못 쓰겠어요, 옛날에?
예, 때렸어요.
저도 안 그랬는데 저희 때는 오히려 쓰라고. 네. 그걸 없어지면 안 된다고 사투리 경연대회도 하고 그랬었는데. 몇 살 차이나요? 전 21살인데요.
많이 차이 나네.
제주도에서는 정겨운 사투리 통역 서비스를 하고 있다.
우리가 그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말의 의미랑 전혀 다른 게요. 우리가 사용하는 꽝.
예.
꽝이 제주도에서는 뼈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뼈.
네, 그리고 삼촌, 삼촌 우리가 이렇게 삼촌, 삼촌 하는 게 제주도에서는 이웃 사촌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속이다. 우리가 속이다, 남을 속이다 막 이러잖아요.
사기치다 이럴 때?
예. 근데 제주도에서는 수고했다라는 뜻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속이다. 예. 너 참 속이다.
수고했다. 욕받다. 뭐 이런.
예, 뭐 그런 뜻이죠.
욕받다.
중요한 건 아까 우리 그 두 제주도 출신 학생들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그 제주도 사투리를 쓰시는 분들을 자꾸 소외시키고 이럴 게 아니라 우리 국어 연구와 국어 역사 연구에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요.
이 사투리가.
사실 뭐 네, 그럼 지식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네.
예.
제주도에는 사투리 통역원이 있다. 빛나라 지식의
별! 자, 과연 마지막 스펀지 명제가 별 5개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그러니까는 40분 이상이
이혁재 씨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편하게.
일단 옷 좀 더 크게 만들어 주시고요.
예, 예. 자, 거기 서 계세요. 거기 서 계세요. 예, 황수영 아나운서. 예.
주시죠, 이제 대표.